자, 안녕하세요. 다육두바입니다. 옥상에 우리 콩이 올라가, 응가하러 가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오늘 처음 올라가네요. 우리 애기 급한가 보다. 시아는 화장실에서 했는데 끈가를 못 해가지고 비 오기 전에 얼른 가서 하자. 엄마 그 가서 해. 쭉 가, 쭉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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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시해. 비가 많이 와서 천둥 번개 치고. <gasps> 상추 좀 봐. 어메 무서워라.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웬일이니? <gasps> 와, 먹음직스럽다. 아이고 세상에. 어제 여기다가 쪽파를 심어놨거든요. 이거 봐. 어제 잘 심어놨네. 비 오기 전에. 여기다 거름을 바나나 껍질을 수돗물하고 같이 담갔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잘 자라고 있어요. 거름을 하니까 확실히 다르네. 여기다 이제 고수를 뿌렸어요. 여기다가 한 봉지를 뿌렸거든요. 고수를 너무 좋아해서 고수를 심었는데 이거 너무 적어서 다시 여기다 뿌렸어요. 다시 나라고. 한 판 다 나면은 먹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 씨가 나왔네. 씨앗이 나왔어요. 미나리 많이 컸네. 미나리 좀 뜯어다가 오징어 넣고 저기 물오징어 회 좀 해 먹어야 되겠네. 쑥갓도 많이 났고. 우리 애기 시하네. 응가하네. 아이고, 조금밖에 안 했네 응가를. 어? 응가 아직 안 했구나. 아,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아, 저기 물이 많이 찼네. 개천에. 아이고야, 완전 푸르다 푸르. 아주 푸르게 푸르게 아주 은행잎이 아주 초록초록초록초록 시원해요. 하나둘 하나둘 달리고 달리고 뛰고 달리고 열심히. 저녁 시간이에요. 근데 해가 길어져 가지고 6시가 됐는데도 훤합니다. 콩이야, 응가 안 했어요? 응가 안 마려워? 응가해. 응가해야지. 이렇게 막 배꼽에 다 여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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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여기 여기 다 떨어졌다. 가서 소독해야 되겠다. 배 소독. 어?
응가는 안 해? 응가는 안 하고 심만 찔끔찔끔 하고 다니네. 아휴, 춥네요. 올라와 있으니까. 아휴, 상추는 집에 사다 놓은 상추가 있는데 큰일 났네. 그거 먹고 나서 이거를 먹어야지. 설마 짓물리진 않겠지? 엄청나게 자랐어. 와, 무섭게 자랐네. 이 상추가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시장에서 사는 거하고 완전 틀려요. 그래, 더 커라. 아주 배추만하게. 예, 아직도 안 와? 끈까 하나? 그러니까 찔끔찔끔. 소변을 보고 보고 안 나오는데 저렇게 지어 짜고 다니네. 저기 벌써 풀이, 그때 풀이 벌써 나기 시작하네. 비 오니까 풀이 막 잡초가 막 나오고. 그대 이름은 잡초. 아휴, 얘네들도 비 맞고 신나게 잘 살아서 꽃 많이 피어라. 많이 많이 피거라. 꽃이. 안개꽃은 왜 나오다가 말아버리니. 보인다. 조금씩 파릇파릇하게. 이게 쑥을 걸어봐도 지워지지 않을 그 목소리. 너무 하얗게. 이뻐라. 이뻐 이뻐. 초록초록해도 이뻐. 가을 되면 그냥 빨개질 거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이 예쁘다 예뻐. 우리들의 아, 우리 콩이가 안 오네. 콩이야, 콩이야 빨리 와. 안 나오면 빨리 와. 응가도 안 하면서 거기 왜 있어? 빨리 와. 어서 빨리 오세요. 응가라고 데리고 왔더니 응가는 안 하고 왜 자꾸 그래? 빨리 와. 왜 응가 안 해? 안 마려워? 어서 와. 들어가게 추워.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빨리 가자. 빨리 집에 가. 배 소독해야 돼. 너 수술한대. 빨리 가. 다 떨어지고 있어, 배에서. 어? 반창고가 다 떨어지고 있어. 얼른 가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콩이. 살아났어요. 얼른 들어가세요. 아유, 춥다, 아가. 추워, 추워. 천천히 내려가. 배 아야야 하니까 천천히 내려가. 아이고 잘 가네 우리 애기. 얼른 천천히 내려가라. 불을 안 켰더니 껌껌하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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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다 왔어. 들어가. 화장실로 들어가. 발 닦게. 화장실로 들어가.
그런 모습도 보여드렸었습니다.
안녕.